안녕. 지금 만취예요. 해냈습니다. <laughs>
누나네도 아직 싸워?
그럼 아까 여기 사장님 똑같이 얘기했어.
야, 임대료 올랐어 이번에.
돈이 문제야. 돈이 문제야.
<laughs> 취했네. <laughs> 뭐 담배 찾아요?
어.
<laughs>
왔으니까 제가 한 잔 말아드릴게요.
한 잔 먹고.
제가 따라드리는 이 레시피는 어디서도 먹을 수 없는 레시피예요.
그냥 일 대일인데? <laughs> 누나 술 잘 안 먹잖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즘에 촬영을 하느라고 좀 먹습니다.
취한 거 아니야?
지금 만취예요.
한 잔 먹고.
짠!
맛있네요. 근데 난 소주. 이제부터.
나 이거 리원한테 배운 레시피야. 맛있지?
맛있어.
맛있지?
리원이가 술 좀 먹을 줄 아네.
아니, 간이 딱 맞지 않아?
어. 그냥 이게 딱.
아, 자기소개를 해야죠.
아, 가만히 있어.
왜?
입술 텄나? 아.
<laughs> 여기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저.
유튜브 전문 배우.
아, 유튜브, 제 부캐가 그 유튜브 게스트입니다.
<laughs>
<laughs> 보이데이치 영환 원장입니다.
네, 저의 헤어를 십 년 가까이 거의 맡고 계시는 영환 요정이에요.
됐죠? 네. 또, 저, 저는 또 누나랑 형 덕을 많이 봤죠. 또 제 미용하면서.
에이, 무슨 덕을 봐요.
솔직히 많이 봤죠. 나 솔직히 요즘에 로데오를 안 나와요.
할아버지라서?
이 로데오가 되게 어려졌어. 그 연령층이. 못 나오겠어.
그래. 여기 나오면 약간 미안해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약간 이 사이드에서 그냥 식당에 나가지 로데오는 이제 못 나오겠어.
그리고 리원이 방학 때 한국에 들어오잖아? 그러면 리원아 너 어디야? 이렇게 물어봐. 왠지 알아? 걔 동선 피해 다니려고.
나는 저번에 술 먹고 있는데 와, 아는 사람이 오는 거야.
왜?
리언이가 오는데 아씨, 용돈 줘야 되네. 술 먹다 마주쳐갖고.
아, 야, 피했어야지.
<laughs>
<laughs>
누나네도 아직 싸워?
궁금한 건 나만 질문할 거야.
아니 진짜 나 저 물어보고 싶어.
카메라 끄고 얘기할까? <laughs>
<laughs>
싸우지. 아, 싸우는 거는 정이 있기 때문에 싸우는 거야. 나는 굉장히 열심히 싸워. 굉장히 열심히 싸우고 되게 짧게 끝나.
화해를 어떻게 해요? 나 그게 궁금한 거야. 진심으로.
밥 먹어. 그 밥 먹어를 누가 하느냐가, 근데 옛날에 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밥 먹어 그러면 약간 야 내가 먼저 화해했다 약간 이런 무언의 그거니까.
먼저 밥 먹은 사람이 진 건가? 아, 내가 숙이고 들어갔다.
근데 만약에 상대편이 나 안 먹어 이러면은 장기전이야.
그치, 그건 싸우, 그건 사고지.
나 같은 경우는 아 뭐 먹지? <laughs> 그죠? 그 질문을 던져야 돼. 그러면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뭘 안 먹어도 뭘 안 먹어도 끝나.
대화를 만드는 거구나.
이거 먹고 여기에다가 그냥 국물 좀 보태갖고 밥 여기 위에 올려놓고 먹으면 오히려 그게 맛있지. 짜글이.
아, 짜글이?
음.
누나는 다 친하네. 진짜 발 넓어요.
발 조그만데 나? 이백사십.
누나 이런 거 안 먹혀. 잘라 잘라 이런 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난리, 난리했네요.
다 웃잖아!
그래요.
나 너무 이런 모습 아니야?
형 지금 섬가 있죠?
그거 왜 얘기하는데?
형이 깔아놓은 감시 카메라 아니야? 형, 형 없는 동안? <laughs> 지금 섬 들어갔죠 오늘?
너가 얘기한 거 중에 제일 웃겼어.
<laughs>
내가 전화를 안 받으면 오빠 매우 걱정하니까 내가 오빠한테 어저께, 아, 오늘 아침에 그랬구나. 오빠 오늘 섬에 가? 아, 나 오늘 되게 신나게 놀아야 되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얘기하고 못 노는 거 알지? 아, 옛날에는 오빠 간다 그러면은 막 뭐하고 놀까 막 작전 피고 막 그랬었는데 늙었나 봐.
우리 이제 놀 게 없지. 진짜 막 설레는 것도 없고 노는 게 없고 그냥 혼자인 게 좀 좋다는 거? 그거 말고는 난 와이프 출장 간다 뭐 오늘 뭐 하면 혼자 그냥 집에 있어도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아직 나가 나 놀라인데. 내가 소를 좀, 소를 좀 불러볼까?
혼자 있는 거.
내가 와이프랑 너무 친하단 말이야. 소를 좀 불러볼까? 소한테 문자를 보내야 되겠어.
난 지금 시간이 좋습니다.
문자 보냈어. 안녕.
아.
몰카야, 몰카. 어, 어, 몰카야, 몰카.
아, 지금? 빨리 안 와?
아?
가고 있어요, 언니.
<laughs>
가고 있었지. 언니가 구워요, 근데?
아, 그럼 내가 누가 아니, 무슨 소리야.
주세요, 제가 구울게요. 아이, 오빠는.
다, 다 구웠어. 난 착한 척하는 중이야. <laughs> 카메라 꺼지면 내 또 던질 거야.
<laughs> 아, 진짜?
<laughs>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이분은 저의 얼굴을 한 십 년간 만져주신 분이래. 만져주신 분과 성형외과 의사 같잖아. <laughs> 어.
메이크업, 메이크업 담당.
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이드에이치의
소은 원장입니다.
와! <laughs>
크게 해야지.
처녀죠 아직?
네네, 처녀예요, 처녀. 네, 좋은 혼사 집자리 원해요.
지금. 어, 그러니까요. 맞죠, 맞죠, 언니.
<laughs> 무겁죠?
<laughs>
좋아하네?
아니 근데
이렇게 둘이 부부예요.
네.
이거 꼭 나가야 돼.
아, 그럼 소맥을 먹을까요, 언니?
어, 내가 한 타줄까?
어, 네.
어떤 거 마셔, 소주는?
참이슬.
아, 그래. 부부는 일심동심이구나.
술을 제가 가르쳤어요.
어, 진짜로.
아,
네, 맞지? 술 못 먹었는데.
나랑 똑같네.
음. 짠.
짠.
나 고기 자르는 여자야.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갖고 왔어.
카메라 돌잖니. <laughs>
그치, 그럼 해야 되는 거지.
이 영상 보고 정원이 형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아, 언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직 아니야.
아, 언니 아니에요?
잠깐만. 아, 이건 익었다. 이거 익었어.
완전 버리면 돼.
<laughs> 보내고 싶은 거 아니야?
건강검진했는데 대건강하대.
근데 환희가 딱 그 얘기하더라. 볼터치 색깔 예쁘대. 거봐.
그러니까 그게
살고 나랑 안 맞나 봐.
그러니까 약간 핑크가 더 괜찮나 봐.
핑크나 약간 그
말린 장미.
어제 눈썹도 예뻤고 색깔도 예뻤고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어, 눈썹이 내가 그게 너무 걸리는 거예요.
그래 이거.
내가, 내가 어제 느낀 거 뭔지 알아?
그래서 여기 좀
너가 메이크업을 잘해야지. 어제 누나 머리도 안 보고 일어나서 나갔어.
아. <laughs>
진짜 머리도 안 보고 일어나서 나가더라? 그거는 너가 메이크업을 잘해야지 내가 안 피곤하다.
아, 네. 아, 그래. 아, 아니, 언니 안 피곤해. 난 언니랑 있을 때가 제일 재밌어.
아, 재밌지.
그렇지. 우리는 수다 떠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려.
우리는 시끄러워가지고 문 닫아야 돼.
맞아. 누가 와서 닫고 가.
너무 재밌어.
문 닫고 나가더라. 아니, 혹시 내가 제안 하나 해도 되나? 응? 혹시 여기 보이드 H의 제이혜원 구독자분들이 어 이거 보고 왔어요 만약에 하면 뭐, 뭐 그런 거 없어? 뭐 십 퍼센트 할인, 할인이나 아니면 뭐 눈썹이라도 붙여주거나 뭐 브릿지라도 하나 넣어주거나 뭐 서비스 같은 거 이런 거 해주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해야죠. 안정환 일구랑 똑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빠는 할인해주잖아.
아니, 나도 거기서 해갖고 이십 퍼센트 할인해갖고 실제로 고객님들이 왔어.
어. 진짜로? 이십 퍼센트 해줘?
이십 퍼센트 대신 커트 제외하고 시술을 해갖고 왔어요.
아니. 어.
실제로 몇 분이 왔어.
진짜?
그럼 내기합시다. 안정환 일구에서 더 많이 오나 제이혜원에서 더 많이 오나.
아, 나 이런 것도 장난 없는데.
아, 나 진짜 무섭다, 나 지금.
나 승부 장난 아닌데.
그런 거.
우리는 받아, 그냥 손만 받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래, 이겨야 돼.
여기 싸움 붙이고 우리는 받기만 하면 돼.
뭐라고? 못 들었어.
어, 파격적이게 해야 돼.
어, 그래, 알았어. 마음의 소리였지? 어.
아, 할인해드리죠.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메이크업도?
네, 언니.
커트 제외 나머지 시술은 이십 퍼센트를 할인을 해드립니다.
우와. 아! 이것도 해줘.
자, 그러면 이제 다 메이크업, 메이크업.
<laughs> 나 이거 좋아해.
메이크업.
메이크업도?
메이크업도 이십 퍼센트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가능?
근데 이십 퍼센트도 솔직히
네.
비싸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아, 메이크업이 비싸요, 생각보다.
어, 메이크업은 금액이 금액대가 좀 높아요.
음.
그래서 삼십 퍼센트로 해주는 거.
어!
메이크업 비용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비싸.
어, 맞아요.
근데 이거는 한 번 하고 지우는 거잖아, 언니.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왜냐면 이, 어,
아, 여하튼 제이혜원 구독자로 갔다 그러면 할인!
아,
어, 어, 어. 근데
빠!
삼십 퍼센트.
그 막 이제 여기 막 나오는 거지 여기 이제.
이거 최초, 이거 최초예요.
어, 최초지, 세계 최초지.
최초.
이거 안정환 일구에도 안 나간.
안정환이고 안 나왔어.
<laughs> 그죠? 메, 메이크업.
헤어만 나왔지 메이크업은 처음이야.
메이크업 안 하고.
메이크업은 나의 힘이지.
이제 나는 체크할 거야. 안.
저는 언니, 에이, 돈이 뭐 문제예요?
그럼 아까 여기 사장님 똑같이 얘기했어.
야,
아우.
돈이 문제야.
임대료 올랐어 이번에.
돈이 문제야.
이번에 말고, 아, 일을 더 하면 되지.
어, 혜원이 누나가 한다면 다 해줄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해준다고 했단 말이야.
그럼요, 언니.
일회용이 치고 비싼 거야.
그치, 왜냐면은 세수하면 끝이니까.
음.
헤어는 좀 들어가지.
근데 나는 만약에 일평생 한 번 사진을 남기는 거다 그러면은 헤어 메이크업은 단정하게 하고 그 사진을 하나 남기는 거는 나는 강추.
그럼요.
어, 나 얼마 전에 리완이 뭐, 뭐 연주했잖아.
그게 약간, 어. 네.
그 사진 딱 남기잖아. 어, 나는 그런 거 예쁘게 해가지고 딱 찍으면서 소름 끼쳤잖아. 딱 남기는 거 난 너무너무 강추. 왜냐면 그때 리완이도 메이크업을 시켰잖아.
저도요. 저도 그거는, 네.
다른 친구들 안 한 친구들도 있어. 근데 이게 다르단 말이야. 어, 하는 거를 강추.
다르죠, 언니. 저도 약간 강추해요. 약간 한 번은 헤매를 받는 게, 왜냐면은 거의 받을 일이 거의 없어.
음.
결혼식 아니면.
그치.
어, 진짜.
솔직히. 진짜 메이크업을 받기에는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약간 받고 기분 전환도 하고.
맞아. 여러분, 이번 기회에 한번 삼십 퍼센트 또 헤어는 이십 퍼센트 할 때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또 기분 전환 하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해냈습니다. <laughs> 네, 어, 많이 드세요.
하나 먹겠습니다, 언니.
고기는 제가 쏘고 여러분이 해평하고 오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맛있네.
술 취했네. <laughs> 이런 말투 처음 보는데? 어, 가끔 보지, 가끔 술 먹을 때.
나 잘해.
뭐 담배 찾아요?
어.
<laughs>
이건 뭔데요, 언니?
아이고, 이 색깔 나오는 거 샘플인데 아까 바른 거.
예쁘네. 아, 네.
감사해요.
네, 소성이랑 콜라보 한 건데.
진짜요?
너무 팬이에요.
어, 저 팬이네. 감사해요. 박수 한번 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이런 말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귀여워. 지금 갖고 싶었는데.
따로
아니, 네, 너무 감사해요. 네. 흰색이 제일 예쁘게. 아, 이게 너무 귀여운 거 받아도 돼요? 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 어떡해. 감사합니다. 이거 살려고 했는데 없더라고.
아, 맞아.
아, 너무 귀여워.
대박이다.
너무, 나 너무 갖고 싶었단 말이야.
대박이다. 언니, 근데 이게 너무 대박이다.
그러니까.
흰색이 너무 예쁘다.
나 너무 갖고 싶었는데. 너무 귀엽죠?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거요?
귀여워, 귀여워.
네.
귀여워.
아니 여기 이렇게 맛집 오니까 좋은 사람들 만나고 너무 좋네요.
여기 대단한 분들이 많이 오시네.
그러네요.
아, 장난 아니네.
맞지? 인정. 인정. <laughs> 감사합니다.